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2월 24일 월요일입니다.
2월 24일 한겨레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중도층 등 돌리는데 민주당 욕만 하는 국민의힘. 두 번째 제목은 트럼프발 관세전쟁, 한미 윈윈 모델로 돌파구 찾아야. 세 번째 제목은 검찰의 잇단 김성훈 영장 기각, 캥기는 거라도 있나.
2월 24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휴학 설명회 된 의대 신입생 환영회, 무책임한 정부 의료계. 두 번째 제목은 기업엔 기업편, 노조엔 노조편. 이에 중도 이런 뜻인가. 세 번째 제목은 G20회 미국 불참, 흔들리는 다자외교 틀.
2월 24일 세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영원한 친구 없다는 냉혹한 현실 일깨운 러·우 전쟁 3년. 두 번째 제목은 중, 한 반도체 추월, 이래도 여야는 특별법 합의 못하나. 세 번째 제목은 윤 최후 진술, 국민에게 사과하고 승복 메시지 밝혀야.
2월 24일 서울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계엄 옹호당 못 벗어나 중도 민심 걷어찬 여. 두 번째 제목은 이 와중에 노란봉투법 재발에 야 경제중심당 말뿐인가. 세 번째 제목은 광장도 캠퍼스도 탄핵 분열, 헌재 결정 승복 다짐부터.
2월 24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반도체 기술 중 예역전, 이래도 주 52시간 제족쇄 채울 건가. 두 번째 제목은 여계엄 탄핵 늦벗어나 경제 살리기 비전 정책 제시하라. 세 번째 제목은 우크라 전 3년, 각자 도생 시대 서울 패싱 막고 국익 안보 지켜야.
2월 24일 경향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트럼프에게 부정선거 말해달라는 정신 나간 극우 세력.
두 번째 제목은 식품 주거 의료 지출이 70%, 살아도 사는 게 아닌 서민들 삶. 세 번째 제목은 윤석열 최후 진술, 내란 사과하고 판정 승복 약속해야.
2월 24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의대 신입생의 휴학 동참 압박, 부당한 집단행동 멈춰야. 두 번째 제목은 야, 반도체법은 후퇴 노란봉투법은 재발해, 성장 우선 만나. 세 번째 제목은 연금 받는 돈 1% 피 참호 좁히는 여야, 무책임 정치 흑역사 될 것.
2월 24일 한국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한령 해제 가시화, 한중관계 발전 기회 살려야. 두 번째 제목은 토지 거래 허가 해제 후 강남 집값 들썩, 버블 확산 업계 대응을. 세 번째 제목은 당내 잠룡들 뛰는데 정신 못 차린 국민의힘.
2월 24일 부산일보에는 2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민의힘 극우 위존보다 중도층 이탈 걱정할 때다. 두 번째 제목은 중국에 추월당하고 미국 관세 위기 처한 K 반도체.
2월 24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중1에 따라잡힌 한반도체, 이런데도 법 하나 처리 못한 여야. 두 번째 제목은 정치 급속 후진 경제 혁신 부재, 이대론 대한민국 미래 없다.
2월 24일 국민일보에는 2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국 반도체 기술, 중국에 추월당했다니. 두 번째 제목은 중도층 민심 위반 자초한 여, 갈등 대신 통합의 정치 나서야.
2월 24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민주당 또 노란봉투법, 미국은 전기톱을 드는 판국에. 두 번째 제목은 테무 정보 구매 이전 확대 데이터 주권 흔들려도 되나.
2월 24일 한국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정책 경쟁에서 무력증 빠진 국민의힘.
두 번째 제목은 이번 주의 상법 개정, 기업, 성장, 혁신, 은 헛구호. 세 번째 제목은 상속세 개편도 초부자 감세, 프레임으로 갈라치기 하나.
2월 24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용문, 홍천광역철도, 정부 반드시 예타 통과를. 두 번째 제목은 시, 군 일자리 양극화, 맞춤 정책으로 간극 메워야.
2월 24일 매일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영장 쇼핑, 확인, 공수처와 이념 판사들의 사법농단, 수사 불가피. 두 번째 제목은 경제 발목 잡는 건설 불황, 고금리 부담 덜어야. 세 번째 제목은 나라 경제가 비상인데 내 탓 공방만 하는 여야.
2월 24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는 러 침공 부인, 유럽은 미 빠진 핵 공유, 무너지는 질서. 두 번째 제목은 우크라 부포로 정쟁 대상 되기 전에 빨리 데려와야. 세 번째 제목은 대통령은 승복 약속하고 여야는 헌재 압박 중단해야.
2월 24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반도체 핵심 기술서 중국이 한국 추월, 충격적이다. 두 번째 제목은 실용주의 강조하며 상법 철회, 눈감은 야이중성.
2월 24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만족스럽지 못해도 연금개혁 무산 안 된다. 두 번째 제목은 반도체 기술 중국에 역전당했는데 발목만 잡고 있는 정치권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